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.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. 성령이 계시네. 할렐루야 함께하시네.
이제 내 많은 시간들 가운데 내 기도의 시간을 구별하겠다. 이제 이 골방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더 깊이 나가야겠다. 이것이 바로 문을 닫는 기도인데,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이 골방 기도를 통하여 다시 한 번 더 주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. 여러분, 기도의 응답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일 미터의 법칙, 일 미터만 파면은 원전이 나오듯이 여러분 일 미터 조금만 더 노력하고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응답을 보시기를 소망합니다. 문을 닫으십시오. 꼭 문을 닫으십시오. 이제 세상과 구별된 시간을 정하고 새벽 시간을 정하고 금식 기도도 하고 내 인생의 구별된 삶을 통하여 오늘 이 골방 기도를 통하여 하늘문이 열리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